자, 감각기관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뭐를 얘기한다?
오감.
그렇지, 오감. 오감 만족할 때 그 오감. 자, 이 오감에는 뭐가 있느냐? 5개가 있겠지, 당연히.
촉각.
첫 번째, 가장 먼저 시각, 보는 거.
시각.
두 번째, 청각, 듣는 거.
후각.
세 번째, 후각, 냄새. 네 번째,
미각.
미각. 마지막,
그렇지.
피부 감각. 이렇게 5가지의 감각을 우리가 오감이라고 불러. 자, 시각하면은 정리, 간단하게 먼저 얘들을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자고. 시각은 어디에서 느끼지?
눈.
그렇지, 눈에서 느껴. 무슨 자극을?
빛.
빛이라는 자극을. 청각은 어디에서?
귀.
귀에서 느끼고. 무슨 자극을?
진동.
소리라는, 그치? 소리는 뭐 진동이 될 수 있지. 후각은 어디에서 느끼고?
코.
코에서 느끼고. 얘는 자, 냄새인데 우리는 이렇게 불러.
냄새.
화학 상태의, 아니야, 기체 상태. 참, 화학 상태라네. 응. 기체 상태의 화학 물질이라고 불러. 기체 상태의 화학 물질. 미각은 어디에서?
입에서.
혀. 그래서 얘는 액체 상태의
네?
화학 물질. 액체 상태.
고체는 안 돼요.
고체는 안 돼. 고체를 먹어도 우리가 그게 이제 거기에서 즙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빠져나오면서 액체를 느끼는 거야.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 그다음 피부 감각은 어디에서? 당연히 피부에서 느끼는데 뭐를?
피부. 고체.
통, 아픈 거.
아.
압, 누르는 거. 촉, 만지는 거. 냉, 차가운 거. 온, 따뜻한 거. 이렇게 5개의 감각을 느낍니다. 피부에서는. 됐습니까? 먼저 정리를 좀 한 거야. 자, 그러면 얘들을 느끼는 세포들이 있어. 시각 신경, 청각 신경, 후각 신경, 미각 신경, 피부 감각 신경. 그런 이 감각들을 느끼는 세포, 시각 세포, 뭐 청각 세포, 이런 세포들이 또 어디에 있는지 구조. 그래서 이 감각기관에서는 우리가 구조, 그 다음에 기능, 그리고 경로 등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구조와 기능과 경로에 대해서. 알겠습니까?
네.
자, 하나씩 좀 봅시다. 눈부터 볼게요. 눈은요, 뭐를 자극으로?
빛이다.
빛을 자극으로 사물의 모양, 색깔, 거리 등을 느끼는 감각. 그래서 눈이 가장 중요해. 감각들 중에서. 자, 우리 눈의 구조를 좀 보시면요. 자, 여기 쭉 이렇게 볼게. 눈이 이렇게 생겨 있어. 크게 좀 봅시다. 가운데 있는 이 친구가 바로 유리체야. 응. 투명한 약간 겔 상태의 고체라고 보면 돼. 그래서 이 유리체가 눈의 뭐를 구조를 뭐 해준다? 유지해준다. 구조를 유지해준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거, 요거 눈을 덮고 있는 요게 뭐다? 각막. 많이 들어봤지?
네.
응, 각막. 응. 그 다음 여기 빈 사이 공간 있지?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 동공이라고 그래. 동공. 그리고 동공을 조절하는 요렇게 근육 있지? 요거 두 개 양쪽 있는. 자, 이 친구를 홍채라고 불러. 홍채. 홍채는 아이예요. 아이. 홍채 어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요거 두껍게 있는 요 친구 있죠? 요거 뭐야? 수정체. 수정체라고 불러. 알겠습니까? 수정체. 그 다음에 수정체 양쪽에 이렇게 끈처럼 있는 거 있지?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친구입니다. 모양체라고 불러. 모양체. 되죠? 이렇게 빨강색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 보이니? 요거 빨강색으로 테두리 되어 있는 요 부분? 요거 뭐야? 맥락막이라고 불러. 맥락막. 우리 사진 같은 거 인화할 때 보통 어두운 곳에서 인화하잖아. 어둠 상자 역할을 하는 거, 빛이 모일 수 있게끔 어둠 상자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맥락막. 그리고 바깥쪽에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는 우리 흰자에 해당하는 부분이 바로 공막입니다. 공막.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노란게 반달처럼 되어 있는 요 부분 보이지? 망막이라고 불러. 망막. 망막 안에서 망막의 중앙 부분, 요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 요 부분은 우리는 이렇게 불러. 황반이라고 불러. 황반. 그리고 여기 이렇게 뭔가 지금 들어가고 있지? 여기가 맹점.
맹인이 저기 없는 거.
아니, 저기 없는 게 아니고 시각신경, 시각세포들이 손상되면 맹인이 되는 거지. 맹점. 맹점은 시각신경들이 이동하는, 통과하는 통로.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녀석들이 시각신경. 우리는 뭐 시신경 이렇게 불러줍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좀 보면은요. 눈 속을 채우고 있는 투명한 물질로 눈의 뭐를 형태를 유지해주는 게 바로 뭐더라? 유리체. 두 번째 홍채. 동공의 크기를 조절합니다. 그치? 동공이 커지면 빛이 많이 들어오고 동공이 작아지면 빛이 적게 들어와요. 그래서 뭐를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게 바로 홍채.
그 다음에 이 각막은 홍채를 바깥을 둘러싸는 투명한 막. 이제 라식 수술이나 라섹 수술할 때 이 각막을 벗겨가지고 사용하는 거지. 그 다음 동공은 빛이 들어가는 구멍 방금 얘기했고. 수정체는요, 빛을 뭐 한다? 굴절시킨다. 굴절시켜서 어디에? 망막에 상이 맺히게 한다. 망막에 상이 맺히게 한다. 그 다음 섬모체는요, 수정체를 두껍게 한다. 여기서는 모양체라고 적어놨는데 요즘에 섬모체라고 참. 모양체, 섬모체 둘 다 같은 말이에요. 섬모체. 알겠죠? 그 다음에 바깥쪽에 공막 아까 얘기했지? 눈에 뭐를 바깥을 싸고 있고 눈의 구조를 유지하는. 그러니까 유리체하고 더불어서 공막은 눈의 구조. 여기 하나 더 적을까? 구조를 유지하고 흰자위에 해당한다. 그리고 바깥쪽에 아까 얘기했던 뒤쪽에 반달 모양으로 노랗게 된 부분 망막. 상이 맺히는 곳이고요. 시각세포가 존재합니다. 망막 안에 황반과 맹점 두 개가 망막 안에 포함되어 있었어. 시각세포가 많이 있는, 모여있는 부분. 어느 부분? 중심 부분. 알겠습니까? 중심부에 있는. 자, 상이 맺히면 선명하게 보인다. 그 다음 시각신경이 모여나가서 시각세포가 존재하지 않아서 상이 맺혀도 보이지 않는 부분이 바로 맹점이더라. 맹점. 맹점은 어디 있냐면 눈 아래에서 코 쪽으로, 눈 알 있잖아. 눈 아래에서 코 쪽으로 약간 한 15도 정도 각도로 이렇게 돼 있어. 안쪽으로. 안쪽으로 돼 있어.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 안 보이는 경우가 생겨. 그 다음 시각신경은 말 그대로 시각세포의 자극을 뇌로 전달해준다. 마지막 맥락막. 이거 빨강색 테두리였지? 검은색 색소가 있어서 눈 속을 어둡게 한다. 눈 속이 어두워야 빛이 어떻게 되니까?
보이니까.
잘 보이니까. 우리 영화관 같은 데서 깜깜하게 해놓고 영화 보는 이유가 그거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부르기도 해. 어둠 상자 역할이라고 불러주기도 해. 어둠 상자 역할. 됐나요? 자, 그러면 눈의 구조와 기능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좀 외울 수밖에 없습니다. 외워야 되고요. 두 번째, 시각이 어떻게 성립이 되느냐. 자, 가장 먼저 외부에서 빛이 있지? 이게 자극이야. 자, 그래서 각막, 수정체, 유리체를 지나. 각막. 왜? 사실 이 각막을 지나면 수정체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뭐 있어? 동공을 지나가야 되지. 근데 동공은 어떤 구조다, 아니다? 아니다. 동공은 그냥 구멍이다. 구멍의 이름을 그냥 붙여준 거지. 각막을 지나서 동공이라는 구멍을 통해서 어디로 가서 수정체에서 뭐 한다?
굴절하고 유리체는 투명했기 때문에 그냥 통과할 거고, 어디에? 망막의 시각세포. 별표. 시각세포 어디에 있다? 어디에 있다? 망막에 있다. 시각세포. 맞냐? 망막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각신경, 뇌. 요건 엄밀히 얘기하면 요건 대뇌야, 대뇌. 됐습니까? 이게 이제 시각의 성립인데, 자, 이 시각 같은 경우에만 특별한 조절작용이 좀 들어가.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첫 번째 무슨 조절? 밝기 조절. 밝기에 따라서 동공의 크기가 변하는 거고, 두 번째는 거리, 원근 조절에 따라서 수정체 두께가 변해. 그래서 얘들은 우리가 뭐라고 불러주느냐? 밝기 조절. 거리는 원근 조절이라고 불러줍니다. 밝기하고 거리. 밝으면 눈에 빛이 많이 들어오면 돼, 안 돼? 안 돼. 왜? 눈 부셔. 그래서 밝으면 어떻게 된다? 홍채가 뭐가 돼서 확장돼. 확장된다는 게 안으로 확장된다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커지는 거야. 안쪽으로 이렇게. 알겠습니까? 아니야. 이제 홍채가 확장된다. 이완돼서 그러니까 부채가 펴지듯이 홍채가 쫙 펴지면 그 안에 있는 동공의 크기가 어떻게 된다? 감소된다. 동공이 작아지는 거죠. 홍채가 작아지는 게 아니고. 그래서 빛의 양이 어떻게 된다? 감소된다. 반면에 어두우면 어떻게 돼? 홍채가 수축해서 동공이 어떻게 된다? 확대되고 따라서 빛의 양이 증가한다. 자, 우리 사자성어를 좀 기억합시다. 사자성어가 뭐예요?
네 개 한자로.
그렇지. 잘하는구만. 어떤 놈이 사자성어 그랬더니 사자, 라이온 뭐 이러고 있어. 그러면 안 되지. 자, 네 글자로 좀 표현을 할 거야. 자, 뭐를 밝을 때. 밝을 때는요, 이렇게 기억하세요. 홍, 이, 동, 자. 홍이 장군 아니고 홍이동자. 그리고 우리 가끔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점집 이런 데 있잖아.
네.
애기 동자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맞아.
홍이동자 기억하라고. 홍이동자. 무슨 뜻일까? 자, 홍채요, 홍채.
아, 한자예요?
아니, 내가 만든 거요. 한자가 아니고 홍채, 홍채. 요 홍채, 요거 얘기하는 거요. 홍채. 그지? 이, 완. 이완이라는 게 커진다는 뜻이야. 홍채가 이완되면, 아이고, 동동이라고 쓰면 안 돼. 동공이 어떻게 된다? 그렇지.
작아진다. 근데 작이라고 쓰면 홍이동작 이러면 조금 그러니까 홍이동작. 알겠습니까? 쉽지? 그럴듯하지?
네.
그러면 어두울 땐 뭐겠어? 홍채는 그대로요.
네.
이완이 됐으니까 요번엔 뭐가 되면 돼? 수축. 그럼 동공이 어떻게 돼? 크죠? 그지? 응. 홍수동크.
아, 슬램덩크.
아, 슬램덩크 아니고 <laughs> 홍수동크. 홍이동자, 홍수동크. 아무거나 뭐만 하나만 외우면 돼. 그지?
네.
밝을 땐 어디 가야 돼? 홍이동자를 찾아가면 돼. 밝을 때. 알겠습니까?
네.
밝을 때 홍이동자. 그럼 어두우면 홍채는 그대로고 동공도 그대로일 거예요. 그치? 예, 이렇게 생각하면 돼. 홍채가 이완되니 동공이 작아진다. 홍채가 수축되니 동공이 커진다. 알겠습니까? <clears throat> 두 번째, 거리에 따른 수정체를 보면은요, 가까운 곳을 볼 때, 자, 요겁니다. 섬모체가 뭐 한다? 수축해 돼. 수축해. 그럼 섬모체가 수축되면 어느 쪽으로? 얘도 수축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쪽으로 수축하는 거예요. 양쪽에서 이렇게 수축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양쪽에서 당겨버리니까 수정체가 어떻게 돼? 두꺼워지. 그럼 먼 곳을 볼 때는 어때? 수정체가 얇아져. 왜? 섬모체가 뭐 하니까? 이완하니까. 먼 곳을 볼 때는. 맞습니까? 자, 이것도 사자성어로 만들자. 가까운 곳을 볼 때 가까우면 섬, 수, 수, 두. 우리 남해안 가면 가까운 곳에 섬이 수두둑하다. 수두룩하다. 수수두. 섬수수두. 섬수수두. 섬모체. 그치? 뭐하면? 수축하면 수정체가 뭐한다? 두꺼워. 요거 이렇게 나눠야 돼. 인과관계. 그럼 얘는 먹었어. 섬은 그대로지. 섬모체가 뭐하면? 이완하면 수정체가 어떻게 된다? 얍! 그지? 섬모체가 뭐하면? 이완하면 수정체가, 요 얍은 리을 비읍인데 그냥 내가 이거 표현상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섬이수 얍. 먼 곳에. 먼 곳에는 내가 직접 못 가니까 주문을 외워서 섬이수 얍. 밝을 때 홍이동자를 찾아갔더니 섬이수 얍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알겠습니까? 자, 요 두 개를 조금 외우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아마 학교에서 이것도 얘기하실 것 같은데 잠깐 뒤로 좀 넘어가서, 뒤로 넘어가면 여기 나와 있나? 여기 눈의 이상에 대해서 얘기하실 것 같은데, 이거 얘기하셨나? 근시, 원시 이런 거? 이거 아직 진도 안 나갔나? 자, 이거 한번 친구들한테 확인해 봐야 돼. 이거 좀 예전에는 자주 언급됐는데 요즘엔 얘기하실지 모르겠어. 자, 근시가 있어요. 근시. 근시가 뭐냐면 가까운 건 잘 보여. 근데 먼 게 안 보여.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안경, 글래스를 쓰면 근시요.
저 원시예요.
너 원시요?
네.
돋보기 써?
그거 쓰다가 알이 빠져갖고.
지금 벗었어? 원시는 가까이 있는 게 안 보여. 먼 게 잘 보여. 멀원, 먼 게 잘 보여서 원시. 가까울 근, 가까운 게 잘 보여서 근시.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건 뭐냐? 멀리 있는 거. 그러면 얘는 뭐가?
가까운 근.
가까운 물체는 어떻다?
잘 보인다.
잘 보인다. 얘는 가까운 물체가 있는 물체가 잘 안 보이니까 뭐야? 먼 물체가 잘 보임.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를 볼 때, 신문 볼 때 보통 놓아놓으면 이렇게 가까이 보시거든? 근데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렇게 가까이 안 보시고 어떻게 해? 멀리 이렇게 보셔.
아니, 아니.
이 원시야, 원시. 그러면 왜 근시냐면, 자, 여기 보면은 망막의 상에 이렇게 맺히는 게 정상인데 망막보다 상이 어떻게 더 앞쪽에, 즉 수정체로부터 더 어떻게 가까이 상이 맺혀. 상이 가까이 맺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초점이 잘 안 맞는 거지. 가까이 있는 물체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아니, 멀리 있는 물체들이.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요만큼 밀어줘야 되겠지. 반면에 원시 같은 경우는 여기에 맺힌 게 정상인데 여기에 맺혀 있어. 그러니까 뭐야? 더 멀리 맺혀 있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앞으로 당겨줘야 된다고. 그러면 왜 도대체 얘는 앞에 맺히느냐? 첫 번째가 뭐요? 수정체가 어떻거나 두꺼워. 정상인보다 수정체가 두꺼우면 빛이 굴절이 많이 되기 때문에 더 앞쪽으로 꺾인단 말이야, 이렇게. 수정체가 두꺼우면. 근데 수정체는 멀쩡한데 안구, 눈알이 길면
눈알이 길어요.
그러니까 포도송이처럼 포도도 보면 동그란 애 있고 좀 길쭉한 애 있잖아. 그것처럼 이 눈알이 이렇게 정상인보다 좀 길면 망막이 더 뒤로 가 있을 거 아니야.
좀 튀어나온.
수정체는 정상이어서 여기 와 있는데 상은 여기 와 있는데 안구가 이렇게 길어갖고 이렇게 돼 있으면 망막보다 앞쪽으로 맺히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네.
그러니까 이 근시는 수정체가 어떻거나 두껍거나 안구가 길 경우에 나타나는 현상이야. 그럼 이걸 사자성어로 뭐라고 불러?
수두 안기.
수두안길.
이게
뭐야, 수정체가 두껍거나 안구가 길거나. 수두안길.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TV나 책 같은 걸 많이 보면 가까이서 보잖아. 가까이 있는 걸 보잖아. 그러니까 가까이서 얘들을 보다 보니까 수정체가 두꺼워진단 말이야. 두꺼워지면 아까 얘기했어. 수정체를 어떻게 하는, 당겨주는 섬모체가 어떻게 된 상태로? 늘어난 상태로. 왜? 수두, 안, 길 말고 아까 뭐였어? 섬, 수수, 두. 섬모체가 뭐 하면? 수축하면 수정체가 두꺼워진다. 섬모체가 양쪽에서 이렇게 수축을 했어. 그러니까 수정체가 두꺼워. 왜? 가까운 걸 자꾸 보다 보니까 수정체가 두꺼워져. 그럼 얘들이 수축한 상태로 그냥 굳어버려. 그러면 이게 이완이 잘 된다 안 된다? 잘 안 당겨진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우리 몸 추워서 웅크리고 있다 보면 펼 때 찌뿌둥 하잖아. 그치? 그래서 어렸을 때 가까이 있는 물체들을 많이, 가까이 있는 TV라던가 이런 걸 많이 보다 보면 근시가 오기 쉽다. 반면에 원시는 어떻게 었어? 수정체가 어떻게 됐거나,
얇거나.
그렇지, 얇거나, 반대로 안구가 어떻거나,
작은 거. 짧.
납작한 거지, 눈알이. 그러면 얘를 이렇게 돼버렸을 때는 어떻게 돼? 정상보다 상이 어떻게 된다? 뒤로 맺힌다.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쓰면 돼? 수정체가 뭐 하거나 얇거나 안구가 짧거나.
작거나.
이것도 이렇게 쓰자. 수정체가 얇거나 안구가 짧거나. 수야반짭. 중국말 같지? 수야반짭. 됐습니까? 그러면 보세요. 근시는 어떻게 돼? 이 상을 어떻게 뒤로 밀어줘야 될 거야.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돼? 빛이 어떻게 들어올 때 퍼질 수 있게. 퍼져서 들어오면 굴절이 돼도 더 멀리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뭘로? 오목 렌즈로 교정을 해주는 거고. 반면에 원시는 어떻게 돼? 뒤에 모여 있으니까 앞으로 당겨야 될 거 아니야? 앞에서 빛을 어떻게 모아서 들어오게끔. 그래서 앞으로 당겨주는 거지. 자, 사자성어 3개만 기억하면 돼. 뭐가 됐든 상관없어요. 밝을 때 뭐라고? 홍이동자. 홍채가 이완해서 동공이 작아진다. 그럼 어두울 땐 뭐라 그랬어? 홍수동크. 홍채가 수축해서 동공이 커진다. 가까우면 섬, 수수두. 섬모체가 수축해서 수정체가 두꺼워진다. 그지? 멀면 섬이수약. 섬모체가 이완해서 수정체가 얇아진다. 자, 근시는 수두 안길. 수정체가 두껍거나 안구가 길거나. 그다음에 원시는 수얍 안짝. 수정체가 얇거나 안구가 짧거나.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여기다 어디다 쓸까? 여기다 쓸까? 자, 밝으면 뭐라고? 아니, 홍이동자지 참. 쏘리. 홍이동자. 그 다음에 가까우면 뭐라고? 섬수수두. 그 다음에 근시는 뭐라고?
수두
수두 안길. 자, 그래서 밝을 때는 홍채가 모았기 때문에 이완했기 때문에 동공이 작아진다. 그 다음에 가까울 때는 섬모체가 수축했기 때문에 수정체가 두꺼워진다. 얘들은 인과관계다. 원인과 결과. 근데 근시는 수정체가 두껍거나 또는 안구가 길거나. 맞습니까?
네.
그럼 요것만 하나씩만 기억하면 밝을 때 반대, 어두울 때, 가까울 때 반대, 멀 때, 근시 반대, 원시 다 기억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우리 요 세 개의 사자성어만 알면 알겠지요? 3 라이언 맞냐?
네.
세 개 사자성어 됐어. 자, 피부 감각 먼저 나왔으니까 먼저 합시다. 피부 감각은요, 크게 5가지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통점, 아파요, 압점, 눌러요, 촉점, 만져요, 냉점, 차가워요, 온점, 따뜻해요. 집에 정수기 있지?
네.
어? 아, 생수 사다 먹나?
네.
보통 이제 정수기에 보면은 뭐야? 냉수가 있고 온수가 있어, 그치? 맞아? 그러면 이 냉온 정수기가 둘 다 있으니까 우리가 뭐라고 불러? 통합 냉온 정수기라고 불러주지.
네.
요 가운데 뭐만 넣어주면 돼? 촉, 냉온 이렇게 쓰면 돼.
아,
통점, 압점, 촉점, 냉점, 온점이 순서대로 이렇게 존재합니다. 통합이라는 단어와 냉온이라는 단어 사이에 촉 있어. 그지? 통합, 촉, 냉온, 정수기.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몸에는 통점이 가장 많고, 그 아픈 걸 가장 많이 느껴. 그 다음 누르는 압점이 그 다음으로 많고, 그 다음 촉점이 그 다음으로 많고, 그 다음 차가움을 느끼는 냉점, 그리고 따뜻함을 느끼는 온점이 그 다음으로 점점 적어지고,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적어진다. 이 얘기야. 그리고 어디에 따라서 부위에 따라 다르다. 어디에 보통 많냐면 등 쪽. 그래서 이렇게 우리 그 미켈란젤로 이거 알아? 아저씨?
아, 이거
요거 하시는 아저씨?
아,
요거 알지? 이쪽 다리 왜 이렇게 두껍냐? 응. 요 아저씨? 요거 있잖아.
하여튼 이 아저씨. 그러면 우리가 손을 이렇게 펴고 있잖아. 그럼 여기 했을 때 우리 앞쪽 있지. 배 쪽 앞쪽. 손바닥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앞쪽. 앞쪽 부분에는 감각점이 좀 상대적으로 적어. 등 쪽에 많아.
여기 맞아.
덜 아픈 거지. 등 쪽이 더. 그러니까 너 오늘 집에 가서 샤워할 때 샤워기를 어깨에다 이렇게 대놓고 찬물을 틀면 배 쪽이랑 등 쪽이랑 어디가 더 차가운지 한번 느껴봐.
아차 이런 거.
그렇지. 등 쪽은 엄청 차갑단 말이야. 등 쪽에 감각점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애기들 저기 등에다가 이렇게 손톱으로 살짝 등을 이렇게 살짝 꼬집으면 이렇게 뭐 손톱 자국 나게 아니고 살짝 꼬집으면 애기들 등이 이렇게 등 활처럼 휘어져. 감각점이 등에 많이 있거든. 또 뭐 있어? 그거 말고도. 엄마 등 좀 긁어줘는 많이 하잖아. 등에 감각점이 많으니까. 엄마 배 좀 긁어줘 하는 사람 있어 없어? 없지. 배는 긁어달라고 안 해. 근데 등은 긁어달라고 많이 해. 등 쪽에 뭐가 많이 분포하기 때문에? 감각점이 많이 분포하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 냉점과 온점은 뭐를? 상대적인 온도입니다. 당연히 내 몸은 온도계가 아니니까 몇 도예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 얘보다 얘가 뜨거운지 차가운지를 비교하는 거. 알겠죠? 통점이 가장 많더라. 그럼 이 자극은 어디에서? 피부의 감각점에서 느끼고요. 그 감각점에서 감각신경을 통해서 어디로 간다? 뇌로 간다. 아까 얘도 어디 있어? 시각도. 시각세포, 시각신경 뇌로 갔지. 얘도 감각세포. 요 감각점에 뭐가 있어? 감각세포가 있어. 감각세포, 감각신경 뇌로 가는 건 똑같다고. 빛만 아까 어땠어? 들어와서 각막을 지나서 동공, 수정체, 유리체, 망막 이것까지 갔었고, 그지? 이 감각점은 어디에 위치하냐면 진피라고 하는 곳에 위치를 해. 진피. 우리 껍데기 표피가 아니고 그 손에 그 눈칫밥 이렇게 생기면 나는 이제 그것만 뜯을 줄 알고 살짝 속 뜯었어. 뜯었는데 가끔 껍데기 같이 벗겨져고 살점이 같이 떨어질 때 있지. 그 안에는 엄청 따갑지. 거기가 진피요. 거기에 이런 감각점들이 모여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자, 피부 감각은 너무 쉽기 때문에 문제에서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피부 감각은. 알겠죠? 자, 여기까지 먼저 끊고.